자, 필수 예제 4번입니다. 자, 필수 예제 4번. 자, 얘가 원의 방식이 첫 번째 어디를 지났냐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와 어디를 지난다? 1, 0를 지난다. 알겠죠? 그리고 자, 방식 두 개 가지고 모자라죠. 그죠? 원의 방식을 완성하기 위해선 방식 세 개가 필요합니다. 하나 더 뭡니까? X축에 접한다. X축에 접한다. 그래서 방정식이 하나, 둘, 세 개 가지고 만족하는 원의 방식 구하는 겁니다. 자, X축에 접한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X축 그리세요. 이렇게요. X축을요. 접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죠. 위에서 접하는 경우와 밑에서 접하는 경우 어떤 거냐 확인하는 거예요. 자, 확인할 때는요. 자, 얘는 y좌표값이 어떻게 됩니까? 위에서 접하려면 지나는 점의 y좌표값이 다 0보다 크거나 같죠. 그죠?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지나는 점의 y좌표값이 다 0보다 작거나 같죠. 그래서 지나는 점을 봐야 돼요. 아하, 요거 y좌표값이 음이 있어. 그러면 얘는 이걸로 죽었다 깨나도 y는 양수니까, 그죠? 얘는 안 되고, 그죠? 얘가 되겠죠. 아하, 얘는 이거구나. 이렇게 찾는 거예요. 알겠어요? X축에 접한다. 어느 점을 지나느냐? y좌표값이 음일 때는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 중심을 보면요. 중심 보면 요 값이, 요 길이가 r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y좌표값, 중심의 y좌표값은 마이너스 r이야. 만약에 여기서 쓰면 y좌표값은 선생님이 r로 했을 거야. 알겠어요? 자, x좌표값은 모르니까 A죠. 이 접한, x축이 접한다는 것은 이렇게 움직여도 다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x좌표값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우리가 알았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것을 가지고 원의 방식 쓰면 x-a제곱 더하기 y 플러스 r의 제곱은 equal r제곱이다. 자, 얘가 어디를 지난다? 요거와 요걸 지난다 그랬죠. 그러면 요거는요, 요거부터 대입하는 게 편해요. 알겠어요? 왜 그런가 볼게요. 제로 대입할게요. x1, 1 빼기 a제곱, y0, 어떻게 되죠? r제곱. 어떻게 됩니까? r제곱이 깔끔하게 넘어서 날아가서 이렇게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a 값이 바로 나오죠. 자, 그래서 0 있는 부분부터 대입하는 게 편하다. 좀 하나 나왔고요. 자, 그러면 a가 1인 거니까 1 대입할게요. 그죠? 자, 이제 어디 지납니까? 여길 지나죠. 그죠? x 대신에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빼기 1은 마이너스 4니까 16 되고요. 제곱하니까. 얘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r의 제곱 은 equal r제곱이다. 이제 r만 찾으면 돼요. 16 플러스 4 마이너스 4r 플러스 r제곱은 r제곱. 자, 넘기면 날아가고 0이 되겠죠. 그러므로 r은 어떻게 됩니까? 요거 20이니까 5가 되겠다. 그래서 원의 방식을 완성하면요. 이것을 만족하는 원의 방식을 완성하면 x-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5의 제곱은 equal 5의 제곱 25다. 이건 원의 방식이 완성된다.
자, 요번에는요. 자, 두 번째를 볼게요. 자, 두 번째는 두 점 마이너스 3,1과 0,4를 지나면서 뭐에? Y축에 접한다 이랬어요. 자, Y축에 접하는 경우는요. 자, Y축을 그리세요. 이쪽으로 접하는 경우와 이쪽으로 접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죠. 그죠? 맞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이때는요. 이것인지 이것인지 판단하는 것은요. X좌표값이 점이 지나는 점의 X좌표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냐? 0보다 작거나 같으냐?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자, 지나는 점의 X좌표값이 0보다 작죠. 그죠? 맞죠? 0보다 작아요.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라는 소리죠. 그죠? 여기를 지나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요렇게 끄면 이것이 R이잖아요. 반지름 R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중심의 X좌표값은 결정됐죠. 그죠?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R로. 자, 얘는 이렇게 접하면서 있으니까 Y좌표값은 몰라요. B로 할게요. 다시 말해서 얘는 이것을 만족하는 것은 이쪽이다. 그래서 원의 방정식 쓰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R의 제곱. 자, 중심이 마이너스 R이니까 더하기 얘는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equal R제곱이다. 이런 식입니다. 자, 이제 미지수가 몇 개입니까? 두 개 나왔죠. 그죠? R과 B, 그죠? 자, 이럴 때 선생님이 뭐부터 하라 그랬습니까? 0 있는 것부터 하라 그랬죠. 그죠? 자, 이걸 대입할게요. X 0 대입하면 R제곱 더하기 Y4, 4 빼기 B의 제곱은 equal R제곱. R제곱 넘어가면서 날려버리고 얘가 1 되죠. 자, 그러면 B값이 바로 나오죠. B는 4야. 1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구하고자 하는 B는 4야. 됐어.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만 R만 찾으면 되죠. 자, 이거 대입하니까 훨씬 편하죠. 그죠? 요걸 이제 대입하자. 그럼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3 더하기 R제곱 더하기 1 빼기 4의 제곱 9죠. 이꼴 지금 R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R값을 구할게요. 이거 전개하면 9 마이너스 6R 플러스 R제곱 더하기 9는 R제곱. 그렇죠? 그죠? 요거 날라가 버리죠. 그죠? 그러면 얘는 6R은 18, R은 3이 됩니다. R은 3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R3 이렇게, R3 이렇게. 자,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유제 4-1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4-1번. 자, 유제 4-1번을 보면요. 그거의 첫 번째 거. 자, 두 점을 지난다. 어디? 1, 마이너스 1을 지나고 2, 0을 지나고 어디에? X축에 접한다. X축에 접한다.
자, 방정식 3개 나왔는데요. 자, 얘 딱 보세요. X축에 접한다. 어디입니까? 얘? 이쪽입니까? 이쪽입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됩니까? Y좌표판을 지나는 점에 Y좌표값을 보내했죠. 음이죠. 얘 죽었다 깨나도 안 되죠, 이거는. 그래서 얘는 이게 아니고 어떻게 된다? 얘다. 자, 그러면 요 점이 뭡니까? 이게 R이죠. 그럼 뭐죠? Y좌표값. 요 중심의 Y좌표값은 결정됐죠? 어떻게? 마이너스 R. X좌표값은 얘 이렇게 움직이면 다 Y, X축에 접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X좌표값은 몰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방식을 완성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 원의 방식을 쓰면 x-a제곱 더하기 y 플러스 r의 제곱. 왜? 중심이 마이너스 r이니까. 그리고 r제곱이다. 자, 쌤이 이거와 이거 중에 뭐부터 먼저 대입하랬죠? 이거부터 대입하랬죠. 그죠? 왜? Y 0 대입하고 x 2 대입할게요. 2 빼기 a제곱 더하기 얘는 뭡니까? 0이니까 r제곱, r제곱. 간단하게 나오죠. 그러면 얘 넘겨버리면 얘는 0이다. 그래서 a는 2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하면 요거 2가 된다 소리죠. 요렇게. 자, r만 구하면 돼요. 이제는 얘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자, 대입할게요. x1, 1 빼기 2, 1이죠. 그죠? 마이너스 1이니까 제곱하니까 1이고요. 자, 얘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r 제곱이 되고 이것이 r 제곱. 자, 이거 전개할게요. r 제곱 마이너스 2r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2는 r 제곱. r 제곱 날려버리면 r은 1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원의 방식은 요렇게 요렇게 완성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요렇게 우리 정리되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걸 볼게요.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를 보면은, 자, 두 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과 어디요? 0, 마이너스 4를 지나고 y축에 접한다. y축에 접한다. y축에 접한다. 자, y축 그리라 그랬죠. 이렇게요. 접합니다. 그러면 이쪽과 이쪽 두 개가 있다 그랬죠. 그렇죠? 근데 뭘 보냈을 때 얘는 지나는 점의 x값. 얘는 지나는 점의 x값은 다 뭐죠? 0보다 크거나 같죠. 얘 지나는 점의 x값은 모두 다 0보다 작거나 같죠. 근데 뭡니까? X값이 음이죠. 여기 지나니까 얘라고 당첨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땡. 그죠? 얘가 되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게 반지름이 되겠죠. 그죠? 반지름이 중심의 값은 어떻게 됩니까? 중심값의 x좌표값이 결정됐죠. 그죠? 마이너스 r로. 요게 반지름이니까 왼쪽으로 왔잖아요. 마이너스 r. 그리고 y값은 몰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원하는 이것의 방정식은 중심이 마이너스 r, B니까 y 빼기 b 그리고 r제곱이야. 자, 이 지수는 이제는 뭡니까? 미지수가 b하고 r 두 개야. 방식 두 개만 만들면 되는데, 그죠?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얘부터 먼저 대입하라 그랬죠, 그죠? 0 있는 것부터. 자, x 0 대입하면요. r 제곱 더하기, 자, 얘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 빼기 b의 제곱은 r 제곱이니까 얘 이렇게 이항하면 어떻게 됩니까? 빵 돼버리죠, 빵. R 값이 나오죠? B 값이. B는 마이너스 4로 결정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B는 뭐죠? 마이너스 4. 그러니까 플러스 4가 되나요? 이렇게 되죠. 자, 이제는 R 값만 구하면 되겠죠? 그죠? 방식 하나 남은 거 뭐죠? 얘 써먹으면 되겠죠? 그죠? 자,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1 플러스 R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4니까 3이죠. 9는 R 제곱. 자, 이걸 전개하면요. 1 마이너스 2R 플러스 R 제곱 더하기 9는 R 제곱이다. 날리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R은 5가 되겠죠. 자, 그래서 R이 5다. 이렇게 5, 25. 이렇게 방정식이 완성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죠?